해놓은 거에다 이거를 여기다 넣어서 볶아줍니다. 저희 남편은 좀 달 담아서
스타 잘한다.
오늘 점심 이거 보자. 드디어 세일해. 어쩔 어쩔 거야. 몽이야, 형아가 오지 말래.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승질이야. 그지? 크림 파스타에 이거 스테이크를 구워서 얹어서 먹을까 합니다. 그래서 덮어놔야 되지 안 하고?
응. 뭔데?
하나 더 넣을게요.
오늘은 스팸 고추장찌개를 만들 건데 이거 스팸을 일단 먼저 뜨거운 물에 한번 샤워를 시키려고요. 아, 이거 맨날 안 빠져. 해놓은 거에다가 이거 작년이었던 것 같은데? 벌써 일 년 됐나? 아무튼 마카롱 여사님 레시피 본 거를 기억은 정확하게는 나지 않는데 대충 기억해내서 만들려고요. 이거를 여기다 넣어서 다 으낍니다. 마카롱 여사님은 여기 도마에다가 감자 으깨는 걸로 하시던데 저는 그렇게 다 도마 닦기 싫어서 이렇게 으낍니다. 고추장찌개는 요 호박이랑 양파랑 뭐야 새송이버섯 넣을 거고요. 양파가 역시 저는 작은 망을 사야지 큰 망을 사놨더니 다 찌그러졌어. 아유, 두 개를 버렸어요. 찌개 하나 넣을 거고, 그리고 멸치를 좀 볶을 거거든요. 이건 멸치 볶는 거에 넣으려고요. 마늘도 멸치 볶는 데 넣으려고요. 기름. 파를 먼저 볶을게요. 야채들. 가지고 저는 그 스팸, 네, 간장 하나, 참치액도 하나, 고춧가루 하나, 고추장 두 개. 이거 너무 귀엽지 않나요? 되게 화, 환하게 나오네요, 오늘. 이상하게. 볶아줍니다. 물, 불 시기 올리고, 멸치 다시 육수는 좋아서 저는 그냥 따로 만든 거 없어서 이거 육수전 멸치 하나 넣을게요. 다진 마늘도 하나. 마른 팬에 먼저 한번 덮습니다.
그냥 같이 넣어주고. 요거는 이거 사놓은 거야. 많이 안 썼어요. 요즘 멸치를 볶, 통 볶지를 않아가지고. 먹어볼까? 물엿 조금만 넣을게요. 남편은 좀 달달한 걸 좋아하더라고, 멸치볶음. <clears throat> 청양고추. 끝. 끝. 깨만 담아서 이렇게 담아서 먹. 네, 점심 준비 끝.
포스터 가지고 뭐 한다고. 또 얼굴만 커져.
아니, 나 얼굴 작아졌는데? 아니, 이 반찬들이 맛있던데?
아, 괜찮지.
응.
냉장고에서? 거기 한 명 밟으면 거기 동안 다 이거 다 먹어. <laughs> 다 먹.
오빠도 가고 싶으니까 나한테 너 애들 만나면 안, 안, 마- 애들 안 만날래? 막 계속 이러는 거야.
응.
근데 너무 갑작스러운데? 내가 막 이러면서.
않았던 게 아니니 똑같다고. 그래서 자기 멤버.
아이, 왜 이래? 가라고. 들어가, 가, 빨리 가. 스타야, 빨리 들어가라 그래. <laughs> 빨리 들어가라 그러고. 스타 잘한다. 어, 못 나오게 해, 못 나오게. 또 나온다. 스타야. 또 나와. 또 나와, 얘. 아, 쟤 왜 저래. 아, 빨리 들어가라 그래, 스타야. 스타야, 애들 들어가라 그래. <laughs> 말을 안 들어? 들어가, 빨리. 잘한다, 스타 잘한다. 빨리, 세롬 남았다. 오라, 너 빨리. 스타야. 가, 가, 가. 가, 가. 잘한다, 스타. 가, 가, 빨리 가, 가, 가. 스타야, 가라 그래. 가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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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라. <laughs> 야, 니가 도망가면 어떡해. <laughs> 들어가, 이씨.
요거는 무예요, 무. 무, 아이고, 양파, 호박. 다진 마늘, 두부. 또 청양고추.
고춧가루만 좀 넣어주고 끝! 요대로 좀 끓여 놓을게요. 요 뭉태기가 있어가지고 요거를 썰어서 유-, 비빔밥으로 해 먹으려고요. 자기 육회를 비빔밥으로 먹고 싶다고 해가지고 오늘은 비빔밥을 해주노라 했죠. 최대한 얇게 썰어가지고 빨리 먹고 저는 오늘 만두를 빚으러 어머님 댁에 가야 합니다. 저희가 점심시간이 맨날 늦어가지고 약속을 못 잡겠어. 저희 부부의 스케줄은 남들과 너무 다르게 흘러가고 있어가지고. 같이 곁들여 먹을 마늘을 좀 다져 놓을 건데 귀찮아서 그냥 다질게요. 진짜 오랜만에 그냥 쌀밥을 했어요. 오랜만에 쌀밥입니다. 이제 고기가 더 많은 것 같다. 이거 한 이백사십 그램 정도 되는데 이게 마늘은 소스가 있더라고요. 이거 이거로 그냥 비벼 먹으려고요. 참기름 이렇게 먹겠습니다. 요거 친구가 무쳐준 거거든요. 심지어 이 친구는 아가씨랍니다. 맛있어요. <laughs> 친구는 얘기 들어보니까 이걸 안 볶고 양념장에 그냥 지미를 묻힌대요. 그래서 해줬는데 맛있더라고요. 오늘 점심 간단히 먹고 빨리 먹고 저는 만두 만들어 가겠습니다. 뭐 하는 거야, 쟤네. 수컷 세 마리가 다 싸우나봐 지금. 어메 어메. 저 위에 있는 애는 왜 또 깐족거려. 어허. 어, 밀린다 밀린다. 다친다 다친다 그러다.
두 개 했어?
어? 이건 좀 다른 건가?
보기에는 되게 맛 없어 보이는데
나중에 끓이면은 아니야, 끓이면 맛있어. 먹어도 되는 거 아니야? 여보?
되는 것 같아. 우와, 사십일만 이천 원. 괜찮아. 오빠! 일로 와. 바우아우도 사? 아니, 바우아우 말고 딴 거 샀어, 내가. 이거, 어, 이거, 이거 안 먹어. 이거 하나 사자. 소시지 없지? 어, 그니까 내가 지금 그래서 온 거야, 오늘. 오늘 굳이 안 와도 되는데. 그리고 단백질 바도 세일하는데. 단백질 바 이거 좋아해? 어, 좀 샀어. 그럼 이것만 일단 살까? 사료 산다며. 어, 이거 원래 좀 비싸. 더 사. 잘 먹는 거. 응?
충격적인 걸.
무슨 걸. 드디어 세일해. 드디어 세일해.
황토새우는 안
어, 이거, 이거. 이거 김밥 만들라고.
나 못
음. 콘프라이스. 저는 막 입에서 막, 그 막 이상한 단 게 막 돌아다녀.
그게 좋은 것 같아.
콘프라이스 같은. 그래, 나 코코넛 좋아해.
자, 다음 준환이는 서브랜더 실명 최대 결정적으로
진짜 어쩔 거야.
싸가지가 없어.
뱃살 어쩔 거야.
괜찮으셔. 예, 잘 먹겠습니다. 티 안 나요. 예, 괜찮습니다. 우재야, 에이브이 노드는 왜 조심해야 되지?